호세아 십 장을 먼저 요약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워둔 제단, 주상, 즉 본인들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는데 그것들을 허물겠다, 깨뜨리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뿐 아니라 모든 만민이 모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겠다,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묵은 땅을 기경하라고, 지금이 바로 하나님을 찾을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오시고 공의를 비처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터널을 통과하면서 백성들 가운데 요란한 일들이 일어나고 전쟁도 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까지도 망하게 하는 심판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어서 호세아 십일 장입니다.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전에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애굽에서 불러냈던 일을 이렇게 이야기하나 봅니다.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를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우상 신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애굽에서 출애굽하였을 때에 이스라엘이 어렸다고 표현을 했는데 그 당시에 걸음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다. 어린아이를 양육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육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행동이 교정되지 않았고 고치는 줄도 이해하지 못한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하나님께서 이끄신 사람의 줄, 그리고 사랑의 줄은 공의의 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줄이었겠네요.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하나님께서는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고자 하였고 죄의 멍에에서 벗기는 자가 되게 하기를 원했고 그들 앞에 먹을 것도 주셨습니다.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애굽 땅 노예 생활하여 죄된 생활을 하였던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도 못하고 하나님께도 돌아오기는 싫어하고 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 중 한 명이 선출되어서 임금이 된 것이 아니라 앗수르 사람이 임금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서 앗수르에서 사람들이 쳐들어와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서 군림하겠다라는 내용이네요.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책은 형편없었습니다. 칼, 이 칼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기 위한 칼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기 위한 칼이었습니다. 심판의 칼이었습니다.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위에 계신 이 하나님께 돌아오라 불러도 일어난 자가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버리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서 보시다시피 어렸을 때부터 사랑한 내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버리겠습니까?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아드마와 스보임은 일찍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놓아진 그리고 그냥 두어진 존재들인가 봅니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심판하시는 주님이 사자처럼 나타나십니다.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노예 생활하였던 애굽으로부터 그리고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하여 멸망을 당하는데 이스라엘을 공격한 앗수르 같이 대적으로부터 떨며 오며 그들을 그들의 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머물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여전히 하나님과 거룩하고 신실한 자들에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여기 보면 에브라임, 이스라엘, 그리고 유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톤이 조금 다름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에브라임은 거짓되었다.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다. 둘 다 거짓이 가득하다라는 평을 했는데, 악평을 했는데 유다의 경우에는 하나님과 거룩하고 신실한 자들에 대하여 정함이 없다. 하나님 편에 서지 않았다라고 해서 완전히 악으로 돌아선 이스라엘, 북이스라엘과 톤이 다르게 선한 것을 선택하지 않았다 정도의 악함을 선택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들 중에 하나가 악함에도 강도의 차이, 그리고 정도의 차이가 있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의 악함도 어떤 단체의 악함도 강도의 차이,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제가 여러 직장들, 여러 공동체에서 정말 다양한 연약한 사람들을 목격했었는데 어떤 사람은 화가 나서 회사 전화기를 던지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타인의 행동을 통제하고자 하는 통제력, 권위를 갖기 위해서 타인의 선한 행동도 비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본인의 열등감을 숨기고 타인을 비난하기 위해 타인이 하지도 않은 행동을 했다고 근거 없는 말을 지어내는 허언증을 가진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마음으로 누군가를 미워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분명히 악한 행동을 했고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사람을 직접적으로 때리는 사람 또는 면전에서 함부로 악한 말을 내뱉는 사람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강도가 약한 행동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사람들마다 그리고 단체마다 정해놓은 악함의 기준이 다 다릅니다. 개인차가 있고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조금만 주의를 기울여서 그들의 언어를 들어보면 그들의 악함의 기준을 파악할 수 있어요. 우리는 분별하여서 가능하면 조금이라도 선한 행동을 선택하고 선한 공동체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혹시 선하지 않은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을지라도, 고통을 당하고 있을지라도 그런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쉽게 통제당하지 않는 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